오늘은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이네요. 여기 비가 촉촉이 내리고 있어요. 비가 오는데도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삼색이 치죠. 지금 맛있게 먹고 있죠. 비가 와서 다 끄집어내지를 못했습니다. 안에다가 다 안에 다 비가 오기 때문에 끄집어내지를 못하거든요. 그래도 아이들 지금 빨리빨리 더 많은 비가 오기 전에 아이들 밥을 빨리 먹여야 되거든요. 다롱이 용감이는 들어오는 길목에 우산을 펴서 이래 챙겨주었어요. 그래도 비가 오는데도 오나 안 오나 네 비를 아이들이 이래 좀 맞고도 기다려요. 제가 오늘 엄청 여기 어둡거든요. 어두운데 제가 이 영상을 밝게 이렇게 해서 그렇지 여기 지금 햇빛 한 점 먹고요. 다롱이는 아직 먹고 있네요. 우산 속에서. 다롱아, 엄마는 다 먹었어. 아이고, 용감이도 아직 먹고 있네요. <laughs> 저쪽에. 아이들이 그래도 우산 속에서 저 봐요. 아직 용감아 먹어, 괜찮아. 아이고, 우산을 조래 해주면 일단은 아이들이 먹는 게 이래 비는 안 젖거든요. 그 속에서 아직 먹고 있어. <laughs> 용감이 봐요. 다롱아. <laughs> 아유, 그래도 먹을 거라고. 이 비가 오고 어제 밤부터 비가 조금씩 내리 더니 그래도 아이들이 지금 어느 정도 다 먹었어요. 우산 속에서. 아유, 그래도 배가 고프니까 기다림. 이 빗속을 이래 아이들이 기다려요. 용감아, 다 먹었어. 이제 다 먹었어. 어? 다롱아, <laughs> 다롱이 눈에서 광채가 나요. <laughs> 제가 빨리 오늘 일을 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서둘러야 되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제가 아이들 빨리 챙겨줘야 되기 때문에 시간을 어쩔 수 없이 비가 와도 이 시간대에 빨리 챙겨줘야 됩니다. 지금 바닥에는 낙엽이 엄청 지금 쌓였거든요. 낙엽이 엄청 쌓였어. 비가 겨울비인데 촉촉하게 내려요. 하늘아, 하늘아. 비가 오니까 여기 지금 야산요 체육공원에는 지금 사람도 없어요. 아무도 안 나왔어요. 아유, 까미야. 까미는 <laughs> 비가 와도 지금 맛있는 거 먹을. 아유, 까미 봐요. 웃겨요. 까미야. 어? 봐요, 까미가. 여기 와. <coughs> 이리 와. 자서 이거 먹어. 비가 와도 이렇게 기다려요. 이 저리 맛있는 생선을 탁 발라가 주니까 까미가, 아유, 까미가 웃겨요. <laughs> 저 아니면 요 나와가 있지도 않고 저 위에서 늑장 부리는데 그 맛있는 생선을 싹 발라갖고 항상 주니까 까미는 저리 먹어놔야 돼요. 그러니까 침도 지금 안 흘려요. 구내염이 심한 아이인데 꾸준히 저 생선 닭가슴살 해갖고 옆에 찢어갖고 국물하고 생선을 졸여주니까 윤이 나죠. 저거 먹으니까 몸이 조금 이래 좋다는 걸 느끼는가. 까미가 비 오는데 세상에 여기에 저 <laughs> 나무를 비를 피하면서 저 쫑그리고 앉아가 요 딱 있어요. 아유, 뭔가 몸이 까미가 좀 이렇게 느끼는가 봐요. 그래 까미처럼 저렇게 먹고 저래 조금 이래 느끼면 아이들이 이거를 이래 먹고 이래 견딜 낀데, 요즘 저 네오도 저녁으로 꼭 와서 이래 저 위에 있다가 이래 또 여기 사료도 먹고 이것도 먹고 가거든요. 어쩔 때는 아침에도 영상에 안 잡아도 네오야 왔네. 아유, 네오야 밥 먹자. 네오야.
아, 그래. 아니나 다를까 네오가 왔네요. 예. 네오야, 아나 이거 먹어. 자, 네오 이거 먹어. 이거 맛있는 거야, 이거. 자, 네오야. 저 봐요. 아우, 까미가 아빠 맞아요. 네오야, 여기 와서 같이 먹어. 어서 먹어. 자리 비켜. 어저녁에도 저기 와서 저기서 먹었거든요. 저 위에 잘 있어요, 네오는. 네오야, 먹어. 까미야, 욕심 부리지 말고. 똑같은 거야. 까미야, 네오 벗개로 옳지, 그래. 까미가 네오도. 네오야, 먹어, 그래, 어서. 어서 먹어, 왔어. 빨리 먹어. 아우, 이 부자지간이라도 보면 막, 네오 또 맛있는 거 주는 거 같아서 까미가 네오 거를 살짝 쳐다보고 이래 가요. 어서 먹어, 네오야. 빨리. 난 눈이 반짝반짝 하셔서 안 했어. 네오야. 어, 먹었어. 어서. 어서 같이 먹어. 제가 하늘아. 하늘이는 또 제가 이 돌 동안 오거든요. 하늘이 또 어디 잠깐, 아, 하늘이 내려오네요. 하늘아, 빨리 와. 하늘. 그래, 이제 네오 먹죠. 그래, 아이들이 먹어요. 먹어줘야 돼요. 저 뜰 때일수록. 하늘이 여기 와서 이거 먹어. 아이고, 우리 하늘이 또 까딱해서 안아. 하늘이 올라와. 여기 올라와. 하늘아, 하늘. 어서 올라와. 하늘아, 빨리 올라와. 어서 옳지. 어서 먹어, 그래. 하늘이 그거 먹고 있어. 아줌마 오늘 일 가는 날이라 바빠요. 빨리 먹어, 그래. 옳지. 그래, 아이들이 비가 와도 이렇게 기다려요. 아유, 네오도 맛있게 먹고 있어. 어? 아유, 저 상동이 저 봐요. 똑같죠, 까미랑. 가까이 가면 또 네오가 예민해서 되게 가까이 영상을 못 잡아요. 아유, 똑같아요, 똑같아. 둘이 막 복사판이에요, 둘이가. 그러니까 옆에서 저래 밥을 먹도록 까미가 주는 거예요. 아유, 어서 많이 먹어. 좀 있으면 구름이가 또 오거든요. 저쪽에 좀 더 가져와서 아이들 챙겨주고요. 오늘 제가 조금 일을 나가야 되거든요. 그런 관계로 제가 빨리 서둘러야 돼요. 여기 너무 어두워서 비도 오고 그러더만은 조금 개이거든요. 조금 날이 밝아졌어요. 아까는 엄청 어둡더라고요. 비가 오는데도 아이들이 저렇게 보면. 그런데 이틀에 한 끼 <laughs> 말씀하시던데, 아유, 그러다가 아들 여기 백나면 제가 더 힘들어요. 이렇게 신경을 써서 챙겨줘야 차라리 아이들이 안 아파야 제가 더 수월하거든요. 아이들이 아프면 차라리 더 힘들어요. 뭐 이틀 방치했다가 한 끼 주면 여기 전부 다 병을 해가 구내염, 허피스, 눈에는 피, 눈물이 흐르고 이래요. 제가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제가 조금 정말 이래 제 시간도 없이 고달파도 이렇게 챙겨주는 거예요. 이제 아유, 여지껏 먹었어. 어? 용감아, 그 비 오는데도 쪼그리고 앉아가 기다리고 있었어. 어? 세상에. 그래, 어쨌건 오늘도 다행이다. 맛있게 봐요. 맛있게 먹었다고 입맛을 짝짝 다시고 아이들이. 그래서 우산 속에서 그래도 용감이는 끝까지 요즘 많이 먹어요. 용감이가 요즘 좀 많이 먹어요. 용감이가 요즘 어릴 때는 안 그랬는데 엄청 많이 먹어요. 그래서 저리 통통해요. 그래도 아유, 먹고 나면 저리 기분이 좋아. 다롱아, 그래, 다롱아. 그래도 빗속에서 아이들이 비가 오는데도 우산 속에서 다롱아, 아, 그래. 맛있게 먹었다고 봐요. 저 우산 속에서 밥을 맛있게 먹었다고 아웅 아웅 하면서 기분이 좋아서 그래요. 다롱아, 비 빨리 피해라. 비가 지금 오고 있거든요. 다롱이는 저 위에 또 저 겨울집 안으로 들어가요. 다롱이는 거기서 잘 이래 있더라. 그래, 그래, 다롱아. 우리 다롱이 맛있게 먹고 빨리 저기 겨울집 안으로 피해라. 저기는 아늑하거든요. 그래, 빨리 올라가. 그래, 어서 올라가라 빨리. 그래, 비 오면 다롱이는 저기 쏙 들어가더라고요. 어서 다롱이 빨리 올라가. 어? 빨리 올라가라. 제가 오늘은 조금 빨리 이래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제가 지금 가져온 짐도 일부러 다 풀지를 않았거든요. 오는 아이들은 제가 여기 조금 청소하고 이럴 동안 오면 챙겨줘요. 어제도 늦게 대장 그리고 턱시도 아이도 어제 저녁에는 만났어요. 턱시도 아이도 여기서 사료 먹고 아이가 그래도 그래요.
치즈야, 오늘은 지금 제가 우산이 홀라당 <laughs> 홀라당 TV 지나니까 치즈가 요 안에 들어. 여기는 아이들이 비가 오면 언신할 때가 많아요. 여기 안에도 있고요. 저기도 있고. 제가 엄청 많이 여기는 해놨거든요. 안쪽이고 저 위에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다들 한 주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고 항상 다들 그래도 응원 댓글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한 주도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